안녕하세요, 예카엘입니다. 오늘 스타레일 영상은 현재 무료로 획득 가능한 광추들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헤르타의 상점과 광추박람에서 언제든 인게임 재화로 구매 가능한 광추들로 준비했고, 이벤트를 통한 기간 한정 광추들은 제외했습니다. 광추들을 우선적으로 알아본 뒤 전체적인 정리표까지 준비를 했고요. 100% 제 주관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정답이라고 보시기보다는 참고하시는 정도로 보시면 좋겠고, 이게 무료 광추이다 보니까 약간 초보자, 무소과금 유저분들의 입장에서 조금 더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이 부분은 조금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의견을 환영하고 추후에 이런 컨텐츠를 만들 때 또 그런 관점들도 기억하고 반영하도록 할 텐데요. 너무 거친 말, 미운 말들은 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파멸광추이고요. 헤르타의 상점에서 구매 가능한 어떤 A연지의 몰락입니다. 5성 광추이고 공격력 증가와 함께 가하는 피해 증가를 가지고 있는 광추이죠. 높은 공격력 증가와 피해 증가 효과로 인해 화력을 올려주는 광추인데 효과를 모두 발동하기까지 약간의 예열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은 단점으로 보이는데요. 허나 워낙 성능이 뛰어나고 범용성도 좋다 보니 대다수의 캐릭터들에게 중종결급 위치를 갖는 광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점수는 10점 만점에 9점으로 무료 광추들 중 최고점을 주도록 할게요. 다음은 광추박람에서 구매 가능한 4성 광추인 멍 산책시간입니다. 장착한 캐릭터의 공격력이 증가하고 연소나 열상 상태의 적을 공격하면 가피증도 얻을 수 있는 광추인데요. 공증과 가피증을 같이 가지고 있다는 점은 장점이지만 피해 증가가 열상과 연소라는 제한적인 조건에서만 들어가고 기본 공증은 또 낮은 편이기 때문에 A연지가 있는데 굳이 쓸 이유가 있나 싶습니다. 허나 추천을 드린다면 연소를 자체적으로 부여 가능한 후크 정도가 사용할 수 있다고 보이네요. 다음은 불의 먼 곳에서입니다. 장착자의 HP 소모에 따라서 피를 회복시켜주고 가피증도 주는 광추인데요. 체력 소모를 조건으로 하는 광추이기에 그만큼 범용성이 낮고 가피증 효과가 훌륭한 편이지만 3턴 중 2턴만 효과를 볼 수 있는데 그걸 원하는 타이밍으로 조절할 수 없다는 점은 좀 큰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광추는 HP를 소모해서 전투를 진행하는 블레이드나 아를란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겠고, 광추의 일러에 나온 반디 같은 경우에는 격파 데미지가 가피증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수렵광추이고요. 헤르타의 상점에서 구매 가능한 5성 광추 별바다 순항입니다. 치명타 확률과 공격력을 제공해주는 광추죠. 어느 게임에서나 그렇듯 치명타 스탯의 가치는 높은 편인데 거기에 치명타 확률을 올려준다는 점은 굉장한 메리트이겠고요. 단점은 적의 체력 또는 적을 처치해야 얻는 까다로운 조건들이라는 점이 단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꽤 성능이 좋은 광추인데요. 다만 4성 광추 중에 농검이 있고 또 최근에는 수렵 캐릭터들 자체가 많이 쓰이지 않다 보니까 약간 저평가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래도 좋은 성능이기 때문에 8점을 주도록 할게요. 4성 광추인 움트는 보물 같은 경우는 속도 증가와 가하는 피해 증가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해당 효과는 장착한 캐릭터가 피해, 즉 HP가 깎이는 공격을 받게 되면 사라졌다가 다음 턴 종료 이후 회복되는데요. 속도 증가라는 효과가 장점으로 꼽히고 그래서 현재 격특을 가는 수렵 캐릭터들에게 사랑받는 광추입니다. 단점이라면 피해를 막기 위해서 쉴드를 가진 보존 캐릭터가 강제된다는 점이 있겠고요. 현재 기준 부트일, 소상, 검치리가 사용하는 광추가 되겠습니다. 다만 2.5 버전에 4성짜리 격특 수렵 광추가 등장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지금의 점수보다 낮게 평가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네요.
또 다른 사성 수렵 광추인 최후의 승자 같은 경우에는 기본 효과인 공격력 증가와 행운이라는 스택을 통한 치명타 피해 증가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가치가 높게 평가되는 치명타 피해 효과를 가졌다는 점은 장점이겠지만 이게 4개까지 쌓을 수 있는데 유지시간이 1턴이라는 점은 정말 많은 타수를 가진 캐릭터만이 이 광추를 온전히 사용할 수 있다고 보입니다. 보면 제레나 소상, 다낭 같은 캐릭터로도 좀 아쉽고 복순이를 통해서 턴당 공격 횟수가 정말 많은 토파즈 정도가 사용 가능하다고 생각되네요. 다음은 지식광추입니다. 헤르타의 상점에서 구매 가능한 멈추지 않는 연산인데요. 기본적으로 공격력이 증가하고 적을 명중시킬 때마다 개체당 공격력이 추가로 증가합니다. 또한 조건부 속도 증가 효과도 가지고 있죠. 공격력 증가 성능이 나쁘지 않고 속도 증가 효과가 희귀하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적의 개체수에 따라 성능이 바뀌고 지식 캐릭터들이 낮게 속도를 가져간다는 점에서 속도 효과의 체감은 아쉽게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한 광추이지만 다른 시뮬 광추들 대비해서는 조금 아쉽다고 생각이 되고요. 아젠티나 경원, 헤르타처럼 적 전체를 공격할 수 있는 캐릭터들에게 잘 어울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사성 광추인 느낌있는 아침 식사 루틴인데요. 가피증과 공격력을 깔끔하게 올려주는 광추입니다. 최대 24%씩 올려주는 광추이고요. 비교적 쉬운 조건을 가지고 있지만 그만큼 풀중첩 성능은 조금 아쉽다고 느껴집니다. 허나 무난하게 누구나 사용하기 좋은 광추라고 생각되고요. 이 광추를 8점까지도 줄까 고민을 했는데 연상 광추도 있기 때문에 같이 7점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또 다른 사성 광추인 은하 함락의 날인데요. 기본 공격력 증가 효과와 조건부 치명타 피해 증가를 가진 광추입니다. 모든 효과를 발동한다면 고점이 매우 뛰어난 광추인데요. 장착자의 약점 속성을 가진 적 두 기를 동시에 공격해야 한다는 조건은 간단하다고 보기 어렵고 전투 환경에 따라서 그 성능의 차이가 좀 크게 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역시나 조건 충족을 위해서는 적 전체 공격이 가능한 아젠티, 경원, 헤르타, 청작 같은 캐릭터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겠네요. 다음은 화합광추이고요. 사성광추인 과거와 미래입니다. 장착한 캐릭터가 전투 스킬을 사용하고 난 이후 바로 다음 행동하는 아군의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광추인데요. 화합 광추 중에서 광추 자체로 아군에게 준수한 화력 지원이 가능한 광추인데 바로 다음 행동하는 아군에게만 적용되기 때문에 사용 시에 속도 세팅을 해서 순서를 잘 맞춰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허나 이 순서만 맞춰준다면 간단하게 아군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광추이고요. 전투 스킬을 적극 사용하면서 순서를 잘 맞춰줄 수 있는 브로냐나 스파클, 어공, 하나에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엔 좋은 꿈 마을 대모험인데요. 동심이라는 효과를 통해서 장착자의 행동과 동일한 행동을 할 경우 가피증을 얻을 수 있는 광추입니다. 장점이라면 모든 아군에게 효과를 줄 수 있다는 점이겠고, 단점은 장착자의 행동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약간 제약이 걸릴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크고요. 사실 지금 기준에서는 조건이 너무 까다로운데 버프량도 풀중첩 가피증 20%로 낮기 때문에 현재 기준에서는 그다지 추천드리지 않는 광추입니다. 헤르타의 상점에서 구매 가능한 5성 공허 광추인 고독의 치유입니다. 격파 특수 효과를 가지고 있고 지속 피해 증가, 에너지 회복을 갖춘 광추인데요. 모든 효과가 성능도 그렇고 굉장히 준수합니다. 꽤나 좋은 효과들인데 단 한 가지 효과 명중이 없다는 게 이 광추의 최대 단점이겠고요. 지속피해 캐릭터들이 대부분 효과 명중을 높이 가져가기 때문에 광추에서 상당히 충당을 하려 하는데 이게 빠졌다는 게 밸런스적으로는 맞겠지만 아쉽다고 생각이 됩니다. 허그에서의 초구나 카프카, 삼포, 게네빈처럼 효과 명중을 어느 정도 낮게 가져가는 캐릭터들이 사용하기 좋은 광추라고 보이네요. 4성 광추인 페르마타입니다. 격특 효과를 가지고 있고 감전이나 풍화 상태의 적에게 피해 증가를 시켜주는 광추인데요. 효과는 준수하게 괜찮은 편이지만 감전, 풍화라는 조건 때문에 아군 조합을 꾸리는데 제한이 걸리고 역시나 효과 명중이 없다는 점은 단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고독의 치유와 약간 포지션이 겹치는 느낌이고 자체적으로 감전과 풍화를 부여할 수 있는 카프카나 서벌, 삼포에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쇼타임인데요. 트릭이라는 것을 통해서 피해 증가 효과를 받을 수 있고 효과 명중 80% 이상일 때 공격력도 얻을 수 있는 광추입니다. 이 공격력과 피해 증가 효과가 꽤나 괜찮은 편인데 유지 시간이 워낙 짧고 조건이 약간 까다롭다고 느껴지고요. 다수의 적에게 디버프 부여가 가능하면서 세팅에서 효과 명중을 챙기는 캐릭터에게 유효한데 그런 캐릭터들은 대부분 디버프 위주이다 보니까 이 공증과 가피증의 효율이 좋지가 않다는 게 아쉽게 느껴집니다. 한마디로 그런 캐릭터들은 효과 명중을 챙겨주는 광추가 더 편하다는 거죠. 그래서 성능 대비 쓰임새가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광추입니다. 이어서 5성 광추인 기억의 소재입니다. 효과 저항과 쉴드 그리고 바피감까지 얻을 수 있는 좋은 성능의 광추인데요. 이 성능을 기반으로 장착자의 생존 능력을 상당히 올려주는 광추이지만 피격 확률 증가나 아군 방어력 증가 같은 아군 보호 능력은 없는 광추입니다. 무엇보다도 보존 캐릭터들이 워낙 적기 때문에 사용처가 부족한 상황이고요. 그나마 부연과 불척자가 사용이 가능하지만 최근에는 불척자 대신 화척자가 많이 쓰이고 부연 역시도 다른 선택지가 많기 때문에 성능 대비 쓰임이 부족한 광추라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4성 광추인 우리는 와일드파이어인데요. 전투 시작 후 5턴간 모든 아군에게 바피감을 부여해주고 또 5턴이 지나게 될 때 치유도 제공해주는 광추입니다. 아군 보호 능력이 매우 뛰어난 광추이지만 그 기간이 5턴 동안만 유효하기 때문에 고난이도 컨텐츠 들고 가기는 애매한 광추이고요. 파밍 같은 단기전에 쓸만한 광추인데 솔직히 안 쓰죠 이거. 그래도 어쨌든 사용은 가능하기에 1점을 주긴 뭐해서 2점을 부여했습니다. 이어서 운명의 실을 엮다 같은 경우에는 효과 저항을 올려주고 장착자의 방어력에 따라서 가피증을 주는 특이한 광추입니다. 보존 광추임에도 화력을 증가시켜주는 광추이고 방어적 능력은 효과 저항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이걸 사용하는 캐릭터는 어벤츄린밖에 없다고 보입니다. 넓게 봐서 372도 가능할 수 있겠지만 안 쓰이잖아요. 거의 어벤츄린이 사용하기 좋은 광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풍요 광추이고요. 4성 광추인 등가교환입니다. 장착한 캐릭터의 턴 시작 시에 랜덤으로 아군의 에너지를 회복시켜주는 광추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요. 이 에너지 회복은 딜러든 서포터든 유용하다는 점이 장점이겠고 치유량 증가 같은 보조 능력이 없다는 점이 단점이겠습니다. 상당히 쓰임이 좋기 때문에 9점을 줄까라고도 고민할 정도로 성능 좋은 광추이고요. 대부분의 힐러 캐릭터들이 사용 가능한데 이제 나타샤만 제외한 게 나타샤는 힐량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저는 치유량 증가나 개수인 체력을 올려주는 광추가 더 좋다고 생각해서 제외를 했습니다. 무엇이 진실인가 같은 경우는 격특 효과와 장착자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효과를 가진 광추이고요. 희귀한 효과를 가진 만큼 범용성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상 갤러거를 위한 광추인데 갤러거는 또 등가 교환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점수는 6점만 매기게 되었습니다.
헤르타의 상점에서 구매 가능한 광추들의 순서를 매겨보았는데요. 뉴비나 기존 유저분들 전체적으로 A헌조와 별바다 광추를 우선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두 광추는 정말 좋은 광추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3순위 이하로는 조금 추천이 바뀌는데 뉴비나 무소과금 유저분들의 경우에는 A헌조와 별바다를 시뮬해서 모으는 동안 느낌있는 아침 식사 루틴을 획득 가능하기 때문에 연산을 5순위에 두었고요. 이제 불척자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소재를 3순위, 고독의 치유를 4순위로 두었습니다. 기존 유저분들이나 과금을 좀 하시는 분들은 이제 워프를 통해서 랜도의 선택이나 우시동 또는 승리의 순간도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소재를 5순위로 두었고요. 고독의 치유가 좀 희귀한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3순위로 두었고, 연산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아침 식사 루틴이 있기 때문에 4순위로 두었습니다. 무료 광추들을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추천 이상급들은 재화를 지불하고 얻는 것을 말 그대로 추천드리고, 보통 같은 경우는 있으면 쓸만하고 상황에 따라서 정말 필요하다면 얻어볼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책시간이나 와일드파이어, 데모온 같은 광추들은 당연히 구매하시는 것은 비추이고 그냥 전쟁의 영웅 같은 곳에서 얻게 되더라도 쓸 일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여기까지 무료로 획득 가능한 광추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의견일 뿐이고 상황에 맞춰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상 예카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